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이탈리아 스틴티노의 석양에 물든 바다는 파란 하늘과 함께 눈부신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푸른 바다와 고요한 해변의 조화는 여행자의 마음을 평화롭게 해줄 것입니다. 깨끗한 에메랄드 색의 물빛이 대자연의 생명력을 전합니다. 해변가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며 맑은 바람을 만끽해보세요. 이곳의 화려한 풍경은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탈리아의 고풍스러운 건축물이 어우러진 도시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역사와 예술이 깃든 장소에서 이 나라의 매력을 깊이 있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틴티노 여행에서 소중한 순간을 만들어보세요. 스틴티노에 위치한 호텔 칼라 레알레는 편안하고 아늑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족여행에 적합하며 다양한 편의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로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합니다. 호텔 칼라 레알레의 객실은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헤어드라이어와 큰 화면의 텔레비전이 구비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스타일을 유지하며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발코니나 테라스에서 아름다운 경치 감상과 고급스러운 욕실 용품으로 일상의 피로를 풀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을 제공합니다. 스틴티노의 매력적인 해변가에 위치한 호텔 칼라 레알레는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영 세부터 이 세까지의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어린 자녀를 둔 가족들에게 큰 매력을 제공합니다. 여유로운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 덕분에 여행 계획을 더욱 유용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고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호텔 칼라 레알레에서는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여 언제 어디서든 온라인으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짐을 맡길 수 있는 수화물 보관 서비스와 빠른 체크인, 체크아웃 서비스로 고객님의 귀찮은 문제는 최소화했습니다. 지정된 흡연구역도 마련되어 있으니 모든 투숙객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칼라 레알레는 아늑한 커피숍과 이탈리아 전통 요리를 제공하는 레스토랑에서 다이닝 경험을 제공합니다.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요리는 미각을 사로잡으며 로맨틱한 저녁 조명을 아래 특별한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카페에서는 하루를 시작하기에 안성맞춤인 상쾌한 커피와 다양한 페스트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Club Esse Roccaruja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세요. 고품질 객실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며 저렴한 가격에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Club Esse Roccaruja 객실은 투숙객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여 설계되었습니다. 일부 객실은 에어컨과 냉장고를 갖추고 있어 쾌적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장식과 함께 세심한 욕실 용품이 마련되어 있어 최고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은 고급스러운 숙소에서 경치를 즐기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자동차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무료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관광 출발이 아주 용이합니다. 고객님께서는 비즈니스와 레저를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받습니다. Club Esse Roccaruja는 드라이클리닝 서비스와 룸서비스 등의 편리한 부대시설을 제공하여 투숙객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세심하게 마련된 편의시설은 숙소 체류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맛있는 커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질 좋은 커피와 함께 여러분의 휴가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보세요. 숙소 내 식사 공간은 매력적이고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하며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스틴티노의 Agriturismo al Riparo dai Venti는 편안한 객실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제공하는 멋진 농장 숙소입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즐기세요. Agriturismo al Riparo dai Venti의 객실은 아늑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으며 편안한 에어컨과 평면 티비가 구비되어 있어 완벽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농장 숙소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해 있어 요리 수업이나 유기농 농작물 체험과 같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독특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숙소 내에는 편리한 공용 라운지가 마련되어 있어 손님들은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거나 다른 여행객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신선한 재료로 준비되는 맛있는 식사는 투숙객들에게 현지의 풍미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스틴티노에 위치한 이곳은 아시나라 국립공원과 가까워 스노클링이나 다이빙과 같은 다양한 수상 스포츠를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